아프리카 콩고의 군 징병장에서 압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빈곤에 시달리는 이 나라에서 군인은 거의 유일한 희망인데요. 지원자가 몰리면서 사고로 이어졌습니다. 원헤미 월드리퍼터입니다. 건장한 청년들이 병상에 누워 있습니다. 군 입대지원 현장에 수많은 청년들이 출입구로 몰리면서 부상을 당한 겁니다. 접수 마지막 날이었던 20일. 군 입대를 지원하는 대다수의 지원자들이 접수 시작 전부터 미셸 오르나노 경기장에 몰렸습니다. 콩고군이 모집하는 1,500명의 신병 모집에 현장 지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지원자는 밤이 되도록 계속됐고 결국 이리저리 몰린 군중들 사이 서로 몸과 발이 엉키기 시작했습니다. 당국은 수도 브라자빌 경기장에서 압사 사고가 발생해 최소 31명이 숨지고 145명이 부상했다고 밝혔습니다. 부상자의 상당수는 위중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콩고 정부는 정확한 사건 경위와 당시 관리 실태 등에 관한 조사에 착수했고 모병 행사 역시 무기한 중단됐습니다. 세계은행에 따르면 콩고의 청년 실업률은 약 42%에 달합니다. 신병 모집에 하루 평균 700명 정도가 지원한 것도. 청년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기관이 몇안 되기 때문 콩고는 산유국임에도 561만 명의 국민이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농촌 지역 주민 가운데 전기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도 15%에 불과할 정도 콩고에선 지난해 11월에도 유명 가수의 콘서트장에 사람들이 몰리면서 11명이 사망한 바 있습니다. 월드뉴스 원해입니다.